칭의의 결과, 그러한 제목을 걸고 오늘 첫 시간 이렇게 하기로 되었습니다. 칭의의 결과. 여기 5장 1절에 보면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의롭다 하심을 받았다. 이 말씀은 칭의를 받았다. 예? 칭의를 받았다. 그 말씀이죠. <clears throat> 그래서 칭의를 받았다. 그 칭의를 받아서 그 다음에 쭉 그 칭의의 뭡니까? 결과. 예? 결과. <clears throat> 그 결과가 어떤 것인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지요. 그런데 여기 보면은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었다. 믿음으로 얻다. 칭의를 무엇으로 얻어요? 믿음으로. 믿음으로 얻었다. 그래서 이제 먼저 믿음으로 칭의를 얻는다. 믿음으로. 거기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면서, 이거 이제 둘로 나눠서 하여갔어요. 믿음에 대해서. 그래서 믿음에 대해서 <clears throat> 둘로 나눠서 하려고 하는데요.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의롭다 함을 얻습니까? 우리가 칭의를 어떻게 얻느냐? 믿음으로 얻는다 그랬어요. 예? 여기 조금 더 내려가 보면요. 예? 예, 다시 말하면 믿음으로만 의롭다 얻는다. 예? 이제 그렇게 되어지는 게요. 다른 그 무엇으로는 의롭다함을 얻지 못합니다. 다른 것으로는. 우리가 세례받았다. 그래서 의롭다함을 얻는 게 아니고, 또 직분을 받았다. 예. 그래서 의롭다함을 얻는 게 아니고, 또 우리가 율법을 지켰다. 그래서 의롭다함을 얻는 것도 아니고, 예. 우리가 사랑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 그래서 의롭다함 얻는 것도 아니라고 말이에요. 응? 오로지 믿음으로만, 오직 믿음으로만 의롭다함을 얻는다.
이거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믿음으로만 의롭다함을 얻는다. 예, 그렇게 주장하는 데가 그리 많지 않죠. 믿음으로만 아니고 믿음, 예? 믿음 플러스 예? 무엇을 해야 된다. 뭐 사랑해야 된다. 심지어 믿음 플러스 사랑해야 된다. 그거 맞습니까? 예? 믿음 플러스 율법을 지켜야 되고, 믿음 플러스 우리가 구제해야 되고, 믿음 플러스 우리가 사랑해야 되고, 그게 맞아요? 다른 건 다 몰라도 믿음 플러스 사랑은 맞는 것 같은데 그렇습니까? 예? 그게 아니죠. 예. 오로지 믿음으로만. 그러면 사랑은 뭐냐? 그 사랑은 그것은 하나의 공로라고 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가서 상을 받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 사랑은 이게 의롭다함을 얻었기 때문에, 다시 말하면 사랑은 하나님의 자녀, 양자가 되었기 때문에, 예? 그래서 사랑하는 것이지, 이거, 예, 그래서 사랑하는 거 아니에요. 우리 중생했기 때문에 우리가 살아나서 무엇은 사랑을 하는 것이지. 예. 그러니까 이거 우리가 철저히, 예? 무엇으로? 믿음으로만, 믿음으로만. 다른 거, 구원 얻는데 다른 거 보탬이 없어요. 그건 오로지, 어떻게 해요? 오로지. 그건 하나님이 아시죠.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예, 전부 다 온전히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 예? 예. 여러분, 그렇게 알고 그렇게 믿어왔어요? 오로지 믿음으로만이다. 그렇게 믿지, 그렇게 혹시 믿는다 할지라도 그래도 이게 이렇게 믿어서 내가 뭘 좀 해야지. 예? 예. 여러분, 이 믿음이라는 건, 내가 나에게서 나오는 겁니까? 내가 믿는 겁니까? 예? 믿음은 하나님의 선물이지. 하나님의 선물. 예? 예. 에베소 2장 8절 가서 보면 믿음은 하나님의 선물이다. 예? 예. 에베소 2장 8절 한번 찾아봅시다.
에베소 2장 8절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어떻게 해요? 받았으니. 예. 이 은혜는 받을 자격 없는 사람인데 무조건 값없이, 예? 주시는 거. 예. 그러니까 이 구원을 하나님이 값없이 주시는 거예요. 근데 그것을 믿음으로 받는 것이죠. 근데 그 믿음도 하나님의 선물이다. 여기 그렇게 말씀하지요. 우리 찬송 그 뭡니까? 아, 하나님의 은혜로 있을 데 없는 자, 왜 구속, 왜 구원해 주셨는지 난 알 수 없도다. 예? 3절에 가서 보면, 예? 왜 내게 성령 주소서 내 마음을 감동해 주 예수 믿게 하는지 난 알 수 없도다. 그 성령께서 믿게 해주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믿는 것이지 내가 어떻게 믿으려고 해서 믿습니까? 믿어집니까? 예. 그래서 이렇게 믿음으로만 구원 얻는 것인데 왜 그럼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믿음으로만 구원 얻게 하셨는가? 여기 보면 자랑치 말라고, 자랑치 말라고. 예? 내가 사랑해서 믿고 사랑, 예? 믿음 플러스 사랑해서 구원 얻었다 하게 되면, 내가 하나님 나의 믿음도 주시고 나도 또 사랑했기 때문에 구원 얻었다고 자랑하지 않겠어요? 자랑하지 말라고. 예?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말라고. 여기에 이제 9절에 보면 행위에서, 에베소 2장 9절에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자랑하지 못하게. 예? 그런데 믿는 사람들이 뭐 자랑하는 거 많잖아요. 예? 특별히 구원 얻음에 있어서는 우리가 자랑할 것이 하나도 없어요. 자랑할 것이. 예? 자, 여기 이제 로마서 3장에 가서도 보면은, 예? 로마서 3장에 무슨 말씀이냐? 믿음으로 의롭다 보는다. 그랬죠? 믿음으로 예, 구원한다. 의롭다 본다. 로마서 3장 6절, 26절 봅시다. 26절. 곧 이때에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사 자기도 의로우시며 또한 예수 믿는 자를 의롭다 하려 하심이라. 예수 믿는 자 의롭다. 예? 그 외 27절에 그런즉 자랑할 데가 어디 있느냐?
있을 수 없단 말이에요. 왜? 아니, 내가 못해서 뭐 구원 얻은 거, 의롭다 함 얻은 거 아니잖아요. 이건 값없이 하나님이 주셔서 의롭다 함 얻은 거 아닙니까? 예, 믿음으로 의롭다 함 얻다니까? 예. 자, 그러면 여러분, 이 믿음이라는 건 무엇인지 아시겠죠? 믿음이라는 거는, 예, 하나님이 주시는 것을 받는 손, 예? 하나님 주신 이 구원을 주시는 이것을 받는 손. 그래서 어떤 사람 믿음을, 예, 관도, 예, 파이프, 여기 교회 앞에 지금 앞에 보게 되면 하수구를, 예, 하수 뭐야? 하수도지요. 예? 하수도. 그걸 지금 만든다고 하는데, 그 하수도가 뭐 있어요? 뭐 힘이 있어요? 그냥 그저 물 내려가면 좀 물 내려가는 거, 그대로 내려가는 것이지, 내려가는 통이지, 관이지, 어? <clears throat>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 믿음으로, 이렇게, 구원을 얻는 것인데, 그건 왜냐 하면은, 이제, 자랑하지 말라고, 자랑하지 말라고. 예? 예, 자랑하지 말라고. 예. 예. 자, 우리, 로마서 이제, 3장에 가서, <clears throat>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27절에 그런즉 자랑할 때가 어디 있느냐? 있을 수 없느니라. 무슨 법으로냐? 행위로냐? 아니라 오직 뭐예요? 믿음의 법이다. 믿음으로 하는 그 말씀이에요. 28절에 그러므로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것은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아니하고 믿음으로 되는 줄 우리가 인정한다. 예? 예. 예. 우리도 이제는 오로지 믿음으로만 의롭다 못 얻는다. 믿음으로만 구원 얻는다. 예? 예. 누구를? 예수 그리스도. 예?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을 믿으면 어떻게 해요? 영생 얻는다. 영생을 얻으리라. 영생. 그 구원의 완성이지요. 영생을 얻는다. 자, 여기 29절에, 예? 이 30절 봅시다. 할례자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또는 무할례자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 의롭다 하실 하나님은 한 분뿐이시니라. 이 말씀을 보면, 예, 이 할례자, 유태 사람들이 다 할례 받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유태인이나 또 무할례자, 이방 사람들은 할례 받지 않지 않았어요? 여러분 할례 받은 사람 있어요? 없지요. 다 세례 받았죠. 예. 그러니까 이렇게 유태인이나 이방인이나 뭡니까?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한단 말이에요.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한다. 그런데 그 의롭다 하실 하나님은 한 분뿐이잖아요. 한 분. 예? 다른 누가 의롭다 할 수 없는 것이죠. 칭의를 줄 수 없는 것이죠. 하나님만이 의롭다 하시고 이 칭의를 주시는데요. 그래서 이제 하나님을 의롭다 하시는데 31절에 그런즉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율법을 폐기하느냐? 아니 그저 믿음으로만 구원한다고 하면은 그러면 율법 필요 없냐 그예요. 율법 필요 없느냐? 그럼 믿음만 있으면 되지 않느냐? 율법이 무슨 필요가 있느냐? 그래서 율법이 필요 없다는 사람들도 없잖아요. 있지요. 예? 그러나 여기는 뭐라고 했어요? 예. 아, 그럴 수 없다. 율법 버릴 수 없다는 말이에요. 율법. 그 하나님이 주신 것인데 버릴 수 없다고 말이에요. <clears throat> 율법이 필요한 거는, 예? 우리가 죄인인 줄 알고 죄값으로 멸망당하는 걸 알고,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율법 아래 오셔가지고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그 율법이 죄값은 사망이라 했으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대신 죽으시고 그 부활하셔서, 그러니까 이 율법이 필요 없는 거 아니죠. 율법이 필요하지요. 율법이 필요하지요. 필요할 뿐만 아니라 나가서 이거 뭐라 했죠? 도리어 율법을 굳게 세운다. 율법을 굳게 세운다. 우리도 뭐라 그래요? 우리가 율법 필요 없다고 합니까?
우리 십계명 필요 없다고 해요? 아니죠. 우리 십계명을 뭐예요? 다 어떻게 해요? 예? 십계명 지키려고 하죠. 십계명 사랑하려고 하죠. 십계명 따르려고 하죠. 예? 우리가 부족해서 못해서 그렇지. 예. 제1계명 어떻게 여러분들 버리십니까? 이거 필요 없다 하십니까? 예. 그러니까 이 율법 이것은 우리 믿는 사람들이 이 율법 필요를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율법 지키려고 한단 말이에요. 하나님만 섬기려고 하고, 하나님이 뭐예요? 우상을 섬기지 않으려고 하고, 뭐예요? 또 예? 하나님 이름을 망령되이 하지 않냐고, 안식을 지키려고 하고, 부모를 공경하려고 하고, 예? 십계명 다 우리에게 필요하죠. 우리가 그걸 지키려고 하죠. 그 지키면 또 어떻게 됩니까? 우리도 잘 되고, 복 받고, 또 하늘나라에 가서 상을 받고, 아니, 뭐 우리가 굳게 세우려고, 더 굳게 세우려고 노력하죠. 예? 예, 그래서 율법을 폐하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구원 얻었습니까? 의롭다함을 얻었습니까? 중생했습니까? 그러면 율법 잘 지켜야 돼요. 예? 이 십계명 뿐만 아니라, 예? 우리가 뭐예요? 적어도 이 십계명 사랑하고 이 십계명을 잘 지켜야 한단 말이에요. 칼빈 선생님은 그 목회하실 때에 예배 시간에 이 십계명 이렇게 예배 때마다 봉독했다는 것이죠. 예배 때마다. 예? <clears throat> 중국교에서는 이 십계명을 그렇게 귀하게 여기지 않는 것 같아요. 예? 우리는 이제 찬송가나 이 성경 보면 제일 앞장에, 앞뒤로, 제일 앞뒤로, 뭔가 주님께서 가르친 기도, 또 사도신경, 십계명, 이렇게 다 이렇게, 인쇄되어 있잖아요. 그런데 이 중국 성경은 그렇지 않기 때문에 사도신경 모르는 사람들이 많아요. 사도신경. 그 얘기하면, 아, 그런 거 있었나요? <laughs> 예. 예? 예, 우리는 십계명을 사랑해야겠습니다. 예? 예, 그래서 주님 가르친 기도만 늘 하지 말고, 예? 우리가 사도신경도 우리가 이렇게 예배 시간 이렇게 우리가 신앙, 그걸 신앙으로 고백하는데, 그걸 가지고 또 사실은 그보다 더 십계명을 귀하게 여겨야 되지요. 사실은. 예? 예. 사실은 사도신경보다 십계명을 더 귀하게 여기고, 이거 십계명을, 예? 우리가 이렇게 봉독하면 더 좋을 텐데, 그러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예, 십계명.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구원 얻었다 하는 걸 참 확신하게 되면 이 십계명을 잘 준행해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그리스도인들, 하나님의 자녀들 돼야 되지요. 그래서 이 십계명을 사랑하게 해주시고 십계명을 우리가 잘 준행하는, 잘 순종하는 삶을 살게 해주십시오 하고 우리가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이 4장, 로마서 4장에 들어와서는 뭡니까? 믿음으로 의롭다 함을 얻은 사람을 소개해요. 예? 누구를 소개합니까? 아브라함. 누구를 소개합니까? 다윗. 이 다윗 아브라함이 믿었기 때문에 믿음으로 의롭다고 얻었고, 다윗도 역시 믿음으로 의롭다고 얻었다. 예? 자, 우리 믿음의 조상이 누굽니까? 아브라함이죠. 예? 그래서 이제 이 아브라함의 믿음을 소개하면서 믿음의 사람이 우리도 그 아브라함의 믿음, 그 신앙을 본받고 그런 신앙을 가지라. 이 사장에 이제 그렇게 말씀하지요. 예, 그것은 이제 다음 시간에 이 아브라함의 신앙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하려고 하는데요. 4장 3절에 보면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진 바란 말이에요. 그가 뭘 해서? 아니죠. 여기 보면 그가 뭘 해서, 2절에 보면 만일 아브라함이 행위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면 자랑할 것이 있겠단 말이에요. 그러나 아브라함이 무엇을 해서 의롭다고 얻은 것이 아니기 때문에 자랑할 것이 없다고요. 아브라함 자랑할 거 없다. 어?
또 아브라함이 뭐 할례를 받아서 의롭다함 얻었냐? 그것이 아니라고 해요. 아브라함이 율법을 지켜서 의롭다함 얻었냐? 그것이 아니다. 그럼 아브라함이 어떻게 의롭다함 얻었냐? 아브라함의 신앙을 왜 소개하는 거예요? 예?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그러면서 아브라함의 신앙을 소개하면서 그렇기 때문에 의롭다함 얻었다. 너희들도, 예? 아브라함의 신앙을 본받으라. 이것이 이제 4장이죠. 예. 그래서 이제 4장은, 예, 네, 이제 다음 시간에 말씀드리라고, 우리 오늘 과연 믿음으로만 구원을 받았다. 예? 예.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잘할 것이 있느냐? 뭐 우리가 잘할 것 없다는 말씀이죠. 예. 믿음으로 은혜로 값없이 주었으니까 우리가 감사할 것뿐이지, 예, 찬양할 것뿐이지, 우리가 잘할 것이 뭐 있겠어요? 예. 그리고 여기 보면 율법을 폐기하지 말고 도리어 율법을 세우라. 율법을 더욱 사랑하고 잘 준수하는 신앙 있는 생활을 우리가 해야겠다 하는 것이죠.